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 통계학과 교수 김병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통계학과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아주 짧게 얘기하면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은 사 차 혁명 시대고, 사 차 혁명 시대의 인재의 핵심은 데이터를 다룰 줄 아는 이런 능력을 가진 인재가 가장 최고로 지금 인정을 받는 시대거든요. 그러한 의미에서 통계학과는 이런 사 차 혁명 시대의 흐름에 가장 알맞은 학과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유망한 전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통계학 같은 경우에는 쓰이지 않는 분야가 없을 만큼 모든 분야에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전통적으로 많이 쓰, 쓰여왔던 경제학 분야라든지 의학 분야, 이뿐만 아니라 공학과도 요즘에는 뭐 빅데이터 같은 것들을 위시해서 이 공학들과도 많이 접목이 되어서 아주 넓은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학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더더욱 더 비전 있는 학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데이터라는 것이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 이 데이터를 구분할 줄 알고 각 이 데이터마다 분석하는 이런 기법을 갖춘 이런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는 게 목적인데요. 어, 그에 맞춰서 저희 학과에서도 아주 다양한 어떤 데이터의 종류가 있으면 그 종류에 맞춰서 분석할 수 있는 기법을 다 익힐 수 있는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습니다.
금융 분야, 뭐 은행이라든지 보험회사, 증권회사 같은 것에서 취업을 하고 있고요. 근래에도 많은 학생들이 취업을 했고, 또 근래 학생들이 관심이 많은 공기업 같은 것, 곳에도 꾸준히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계학은 안 쓰이는, 쓰이지 않는 분야를 세는 게 더 빠를 만큼 아주 많은 분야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더 많아질 거고요. 현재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합니다. 뭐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삼성전자 같은 곳에도 취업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어, 일단 이 전공을 선택하거나 선택한 전공에 대해서 이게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하는 학생이 많으실 텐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학생들이 전공을 선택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 통계학과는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그리고 좋은 선택이 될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 차 혁명 시대에서는 저, 반드시 데이터를 다룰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좋은 직장, 그 다음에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시대는 점점 데이터가 중요해지는 이러한 경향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더욱 비전이 밝은 학과이기 때문에 어, 통계학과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통계학과에서는 첫 번째 오티, 두 번째 선후배 교류활동, 세 번째 지도 교수와의 만남, 그리고 네 번째 다양한 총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 년 동안 활동 사진 지금부터 보시죠.